안녕하세요. 블루베리 밭에 개미가 좀 많이 보여가지고 오늘은 개미 어, 살충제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인터넷을 보니까 붕산하고 설탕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컵에 받쳐 놓으면 개미들이 먹고 가서 죽는다라고 돼 있더라고요. 제일 좋은 건 개미약을 갖다가 이렇게 비싼 개미약이 있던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된다는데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고 해가지고 우선 어, 붕산 사천 원어치 다섯 개입니다. 백 그램짜리 다섯 개. 예, 그거 사와가지고 설탕하고 단 냄새를 좋아할 테니까 블루베리 액기스 담아놓은 거, 어, 효소, 블루베리 효소 담아놓은 거랑 같이 섞어가지고 밭에 배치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배합 비율은 일 대 일로 이렇게 하라는데 대충 없이 좀 해봐, 해보고 안 되면 또 다른 방법 쓰고 이렇게 해보려고요. 그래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